네, 저거를 n 플러스 일의 일 항은 밖으로 뺄 거예요. 그러니까 n 플러스 삼의 제곱 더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 플러스 사로 쪼일 겁니다. 즉 n제곱 플러스 육 엔 플러스 구 더하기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k제곱 플러스 사 엔 플러스 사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n제곱 플러스 육 엔 플러스 구 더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사 케이여서 n제곱 플러스 육 엔 플러스 구 더하기 이 엔, 이 곱하기 n에 n 플러스 일이니까 삼 엔제곱 플러스 팔 엔 플러스 십이 삼백팔십구가 되겠네요. 십이 아니라 구죠. 네. 이걸 만족하려면 n은 십이 되면 되니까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